야, 예쁘다.
이거 올렸어?
에?
이거 올렸어?
에, 이거 <laughs> 아, 진짜 예쁘네. 축하합니다, 형님. 아이고야. 아, 진짜 스펙타클한 형이야. <laughs> 아, 나 진짜 이 양반 정말. 아, 나 진짜 돌겠네. 오, 예쁘다. 어? 와. 아유, 형, 형, 형. <laughs> 아, 다들 얼마나 걱정을 하고 있는데. 와. 자, 첫 출장 준비가 지금 벌써 십오 분째입니다. <laughs> 아, 이 떨리는 이제 우리 형제들하고, 예, 처음으로 이제 투어, 단체 투어 한번 떠나는 우리 지휘 형님. 잘 다녀오세요, 형님. <laughs> 좋아요?
아, 진짜 인생에 오늘이 다시 태어난다. 아, 정말
<laughs> 형하고 나하고 인연이 깊은가 봐. 내가 오늘 생일이야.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laughs>
나 저기 생일 선물은 그걸로 퉁칠 거야.
알았어.
어.
<laughs> 생일 선물 안 줘도 돼.
이거
어, 형만 재밌게 타면 돼.
아,
조심히 갔다 와요. 자, 출발합니다. 밀어줘? 뒤에 밀어줘. 밀어, 밀어줄게, 밀어줄게. <laughs> 앞으로 가요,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돌려. 아, 직진을 한번 해야 이게, 어? 생일인데, 직진을 안 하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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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직진을 해야 되는데. 예. 조심히 가요, 형. 잘 다녀오세요.
그래서 열, 열한 시 반에서 열두 시 사이에 만나는 건데 화는 막 미리 냈어 다들. 열한 시
그러니까 한 시간 반에 올라왔어.
적어도 한 열두 시 반까지는 버텨야지.
열두 시에 올라와 있는 거야. 고맙습니다. 아, 아 이게 그래서 울어도 돼요?
안전운전 하세요, 안전운전.
야, 성원이 봤을 때 진짜 웃- 진짜 웃겼겠다.
와, 경준이 대박이었어.
아, 연기 잘하더라. <laughs> 진짜.
아니 그 어제 전화를 하니까 콜록콜록거리는 거야.
범이한테 한 탕만 하고. 아픈 거지. 범이한테만 하고.
한테
왜냐면 내가 아무거나 욕을 할 수 있는 상대가 범위밖에 없어.
아니 그럼 이제 어디서 다시 보지 마. 이씨.
형, 은혜 형한테 한마디 해. 다 알고 있어. 이거 찍어달라 그랬어.
죽여버려 진짜. 아.
죽여 죽여.
와, 내가 속인다 그랬는데 그걸 속였던 거야. 와, 진짜. 나는 아침에 이제 은혜한테 뭐 이렇게 해서 딱 봤더니 그, 그걸 알고 있었던 거네.
아니 그때 내가 제가요.
수고했어.
이 형이 와 있는 거야. 애 조금 보고 있다가
<laughs>
바로 찍어서 올렸잖아.
형님, 제 모자 좀, 모자 좀.
와, 진짜.
와, 이 진짜 철저하게 이거, 어? 와, 대박이다 진짜.
오늘 소감이 어때요? 소감이?
아, 오늘 소감은
네.
나의 몇 년 전이야. 이십 년, 삼십 년 됐나? 어, 일월 십일일이 구십삼 년 일월 십일일에 내 부대 입대한 날.
아, 진짜요?
어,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일 한리대학교 입대한 날.
네. 네.
<laughs> 한리대학교 입교한 날. <laughs> 입학한 날. 이 맛에 타는 거네.
이게 그, 어, 그러니까 바이크가 난 내 생각에 처음에 이제 나도 입문하고 하기 전에 바이크가 뭐가 중요한가 그랬는데 어떤 바이크를 타도 할리 아니래도 어떤 바이크를 타더라도 이게 같이 한다는 게 좋잖아요.
어. 이게 또, 또 다른 게 느껴지는. 왜냐면, 뭐, 음, 어, 음, 음, 어,
헬멧 딱 쓰고 딱 나가는 순간 그게 다 똑같은 그 느낌이잖아요.
어, 그리고 이게, 이게 너무 그런 끈끈한 게 있는 거야.
어,
아니, 단순히 그냥 오토바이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 이런데, 아, 우리, 우리 요 진정 채널 식구들은, 어, 모르겠어.
그쵸.
딴 데는, 딴 데들도 뭐 다 자기들끼리 뭐 그게 있겠지만, 어, 여기는 진짜 너무 사람들도 좋고 순수하고, 그리고 너무 서로서로 너무 잘 챙겨줘서 다리지.
뭔가 다르지. 예. 뭔가 달라.
<laughs> 너무 잘 챙겨줘서. 아,
뭔가 좀 달라.
그래서 진짜 달리면서 뭐 이 달리는 것 때문에 재밌는 게 아니라 마음이 너무 뿌듯해서 재밌는 거야.
진정 식구들이. 어, 음, 그쵸.
어, 아, 이렇게 나랑 같이 함께 달려줄 사람들이 있구나. 어?
이게 마음이 따뜻해진, 그러니까 오늘 뭐, 뭐 바람 맞으면서 추운 것도 못 느끼고 오히려 마음이 따뜻해서 오히려 땀나는 <laughs> 정도. 아, 물론 손은 살짝 시렸지만.
손 시렵죠.
<laughs>
<laughs> 그래 이제 이제 형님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바이크 타면서 뭐라고 생각하셔?
어. 바이크 타면서 아, 난, 어,
어, 이제 이제 입문을 했잖아요. 근데 사실 바이크가 위험하잖아.
위험하지.
예, 근데 나는 사실, 응, 응,
그러니까 항상 오늘, 오늘 타면서도 항상 머릿속에 뭘 유념이 된다. 안전, 안전.
그치,
이거 내가 이러다가 사고가 나면 내가 다치면 나 혼자 다치는 게 아니라 우리 아직 애도 어리고 우리 와이프 누가 저거 해.
어, 그치, 어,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걱정해서 더 반대했다라는 게 이제 처음에는 뭐 돈 때문에 우리 와이프는 반대한다 뭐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와이프는 내가 뭐 잘못되면 잘못되면 애들, 그 애들 어떻게 할 거야?
음, 그게 아니야. 음, 맞아, 맞아.
아직, 아직 한참 남았는데 큰일 나면. 그러니까 좀 조심히 타야 되겠다. 그러니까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그리고 어, 조금 스피드가 나고 약간 저가면 아우 이게 내가 삐끗해서 여기서 항상 뭔가 사고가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미리 하고 하니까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예.
문득문득 이제 그런 생각들을 계속 해야 되고
그 형수님은 뭐라셔?
우리 와이프 아 뭐 재밌게 잘 즐기라고 하고 어?
예.
그 자기가 왜 허락해 준 줄 아냐고. 어, 허락해 준 이유가 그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그래서 허락해 줬다고.
언제?
어, 그, 그날.
아, 저기, 저, 같이 와셔, 오셔가지고 제 오토바이 타고 한번 이렇게 돌고 막 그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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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나는 사실 와이프가 돈 때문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게 이제 아니었다라는 게 이제 그때 알게 돼.
그건 아니에요.
이렇게 되니까 아 오히려 진짜 와이프한테 너무 고맙고 뭐 그동안 반대했다라는 게 그 되게 이게 그 좀 많이 미웠고 막 그랬는데 요런 요 바이크 요거 하나로 인해서 더 사이가 좋아지는 거지.
예.
와이프 절대 절대 나한테 텐덤 할래? 내가 텐덤이 뭐야? 아 뒤에 타는 거. 아이 난 안 해. 무서워. 나 그런 거 진짜 무서워서 싫어. 근데 몇 번 좀 물어봤더니 한번 타볼까? 막 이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laughs> 한번 태워주셔야지, 당연히.
어.
천천히 이제 좀 날 따뜻해지면 헬멧이랑 가죽 잠바랑 좀 예쁜 거 사주시고.
그래서 음, 음, 어. 그래서 아 그러면 발판도 준비해놓고 어?
음.
막 이러니까 아 그러면 하지 마. 돈 들어가는 거만 하지 말라고 막 그러는데
<laughs> 그 형수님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씀.
아 와이프
네. 큐! 큐! 큐!
아, 여보, 바이크 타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사실 뭐 반대도 많이 해갖고 사실 원- 자기를 원망한 적이 많았었는데 진짜 그게 다 돈 때문에 반대했다고만 나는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걸 알았고, 자기가 진심 우리 가족하고 내가 또 다치면 우리 가족이 힘들어지는 걸 알고 내가 다치는 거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위험하니까 그래서 그런 걸 반대했다라는 마음을 허락해줄 때 알게 됐어요. 참 미안하고 앞으로 더더욱 열심히 잘 살 거고, 그리고 끝까지 자기 많이 이뻐해주고 사랑할게. 우리 애들도 많이 잘 놀아주고 고마워. 사랑해요.
아빠 할리 사신 거 축하해요.
아빠, 바이크 사신 거 축하해요. 그리고 조심히 운전하세요.
운전하세요.
소원 성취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정말 안전하게 타셔야 돼요. 오래오래 타시려면. 주한이 주아도 태워주세요.
아빠 우리 태워주세요. 사랑해, 아빠. 사랑해요.
뿅뿅뿅뿅.
뿅뿅뿅뿅. 뿅뿅.